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시 이동환 시장은 최근 시 간부회의에서 고양시가 지난해 글로벌 마이스 목적지 지속가능성 지수에서 세계 십사 위, 비유럽권 일 위를 달성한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 시장은 이천육 년 뉴스위크지에 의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로 선정된 이후 이룬 성과에 대해 자긍심을 표현했습니다. 최근 비비씨 방송을 통해 고양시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린 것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고양시를 친환경 글로벌 도시로 발전시키기 위한 다양한 사회적 기반시설과 일자리 창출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한 고양국제꽃박람회를 앞두고 행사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을 강조했으며, 지역경제 활성화와 문화관광자원의 영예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마무리된 것에 대해 공직자들의 헌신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앞으로도 민선 팔 기 공약 및 정책 사항을 신속히 반영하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